낙지 못 잡았는데 나는. 당신은 잡았어?
뭐 나도 못 잡았어. <laughs>
<laughs> 근데 뭐 잡은 것처럼 말해.
언제 잡았어 버렸어. 막 잡았냐고 물어.
<laughs> 봐봐. 뭐, 뭐 잡았어? 조개? 응, 나도 조개 잡았어. 조금 잡았어.
많이 잡으면 무거워.
무거워, 맞아. <laughs>
무거우니까 조금만 잡아야 돼.
잘했어.
아, 그게 한 마리. 땅으로 쏙 들어갔는데 아무 파도 안 나오더라고.
놓쳤어?
음, 어떻게.
맛있어.
근데 어떻게 사십 퍼센트 가깝게 건폐를 쏟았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응.
그거는 내가 다시 알아보니까 이 옛날 법으로 본 거니까 그때는 알 필요는 없겠지만
어우.
맛있어?
현대법으로 하면 이십 퍼센트.
음.
하지만
써. 김이 펄펄 나는데 맛있겠다. 고구마 먹는 거 그릴 수 있다고?
음.
뭐든 그릴 수 있겠지.
이렇게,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. 이렇게.
어떻게?
이렇게 해가지고. 네, 만화처럼 그렸다.
어디 어디? <laughs> 뭐야?
안 비슷해?
안 비슷한데? <laughs>